좋은 아침입니다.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먼지로 빚어 코에 생기를 불어넣고 생령이 되게 하여 만드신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맞습니다. 누가 뭐래도 당신은 상품이 아니라 작품입니다. 누군가의 이익을 위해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잘 보이기 위해 포장하고 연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비교할 대상이 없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괜히 스스로에게 값을 매기거나 지나치게 포장하는 언행으로 자신을 작품이 아닌 상품으로 취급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생각을 완전히 바꿔서 상품을 팔기보다 작품을 빚는 마음으로 일하고 또 봉사하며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갈 당신을 응원합니다.